안녕하세요, 햇골입니다. 예, 오늘은 7월 4일 또 5일 만에 또 한번 점검차 또 토봉이들 일 잘하나 그냥 구경 삼아 나왔습니다. 예, 여기 입구에 있는 벌통 두 개가 일을 잘하고 있네요. 예, 여기서 뭐 멀리서 보기 때문에 벌은 안 보이겠지만 저 유인봉상도 달아놨는데 거긴 한 번도 안 붙었어요. 저 나무 옆에 또 한 통 있죠. 요 위에 아마 개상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화면을 켜봤습니다. 벌이 얼마나 내려왔는가 한번 보고, 세력이 계속 많았어요. 이게 종자벌인데요. 사실은 세 칸을 제가 위에 띄었습니다. 이 벌통이 종자벌이었어요. 근데 8칸을 이었었는데, 제가 3칸을 잘라봤어요. 꿀이 꽉 찼더라고요. 잘라서 이거를 위에 그 3칸을 잘라 가지고 먹이장으로 쓰려고요. 너무 높아 가지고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잘라봤습니다. 꿀이 꽉 찼더라고요. 잘라서 제가 자원창고에다가 잘 모셔놨습니다. 이제 가을에 꿀을 뜨고 그 세 칸을 먹이장으로 이제 올려주려고 미리 한번 잘라봤어요. 그런데 이제 밑에가 자를지 확인을 안 해봤어요. 밑에 벌이 얼마나 내려왔는가 한번 보기 위해서 참 한번 보겠습니다. 올라가고 있어요. 제가 맨날 이렇게 확인을 해놓은 것도 이게 벌이 무서워요. 벌이 그냥 하도 잘 싸가지고 처음에는 무서워하질 않았는데, 일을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아주 세력도 엄청나게 많은데, 여기서 분봉을 뭐 여러 번 했겠죠. 분봉하는 거 못 보고 이 주위에 매달린 나무는 몇 개 봤습니다. 그렇지만 직접 받아가지고 안착은 못하고 거기서 나무에 매달린 게 흩어져 가지고 분봉하는 과정은 한 몇 개 찍었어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
아, 벌이 꽉 찼네요. 꽉 찼는데 어디까지 내려왔는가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. 예, 벌집이 한번 불어볼까요? 아, 벌이 꽉 찼는데 아직 지금 집은 안 보이고 있어요. 불어도 집은 안 보이는데 아무래도 밑에까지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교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으이씨. 불어도 벌이 올라가질 않네요. 아, 멋집니다. 아, 꽉 찼어요. 꽉 찬 거예요. 벌이 워낙 많아가지고 불어도 집이 안 보이네요. 예, 요게 8칸이었는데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, 잠깐만요. 아, 이거 일단 닫아야 되겠어요. 반팔 입고서 문을 열어봤더니 막 쏘네, 쏘아. 이씨, 아이고, 아, 이쁘다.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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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예, 제가 이 벌통을 몇 번 보여드렸을 거예요. 이 벌통을 말하자면 이게 한 5년 전부터 우연히 하나가 입주했어요, 여기. 예, 여기 높지가 않아요, 여기는. 나무가 그냥 두 개 있길래 그 사이에다가 그냥 어설프게 벌통을 놔봤는데, 아유, 이게 우연히 들어왔어요. 요 옆에 지금 몇 개가 있어요. 그거는 하나도 입주를 안 했는데, 아, 이게 우연치 않게 입주를 하는 바람에 계속 지금 종자벌로 지금 쓰고 있어요. 아, 이게 작년에도 10칸을 개줬고, 예, 올해도 8칸까지 개줬는데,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한번 잘라봤어요. 제가 궁금해서. 위에 세 칸을 잘라봤더니 꿀이 꽉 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먹이장으로 다 꿀 뜨고 나서 써야 되겠다 하고서 자원창고에 지금 잘 보관되어 있고요. 지금 보니까 벌이 꽉 차가지고 뭐 집은 안 보이지만 뭐 워낙 세력이 많다 보니까 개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두 개를 개줄까 세 개를 개줄까 갖다 놓은 게 지금 인태박이 있는데요. 사실 너무 높게 개주면은 애들이 힘이 드는데, 있는 거는 옆에 있는 거는 세 개가 좀 딱 있는데, 그냥 내가 편하게 하려면은 세 개를 갤 것이고, 두 개가 딱 적당한데요. 이따 집사람하고 같이 와서 계상을 해줘야 되겠어요. 그래서 혹시나 또 들을까 하고 요 옆에 또 두 통을 놔봤는데, 아유, 여긴 뭐 바위도 없어요. 옆에 개울은 흐르고요. 바로 앞에 옆에 개울이 흐릅니다. 여기 개울이. 그래서 여기다가 또 두 통을 제가 그냥 놔봤어요. 얼마 전에. 그냥 뭐 눈치가 한 15일 됐나요? 여기가 그냥 나무 옆에다가 이렇게 놔봤는데 역시나 자리가 좋아야 들어가요. 두 개 딱 나란히 놔봤는데, 예, 역시나 뭐 논지는 얼마 안 됐어요. 15일밖에 안 됐는데, 일단 제가 여기 안착을 시킨 거는 여기가 좀 얕아요, 산이. 가을에 꿀을 뜨고서 종자뿔을 그 자체에다가 놔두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느냐. 오소리, 너구리, 뭐 담비까지 자꾸 망치다 보니까 그냥 뭐 꼼짝 못하게 딱 붙들어 매도 이게 앞에를 뜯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가능하면 얕은 요 야산으로 갖고 내려와서 요 벌통짜리에다가 종자뿔을 안착을 시켜 놓으면은 주위에 저 높은 데 다 제 벌통이 있으니까 내년에는 글 이동해서 들어가지 않을까. 그 아무래도 여긴 담비 오소리가 안 보여요. 괜찮아요. 근데 저 꼭대기 있는 거는 굴, 오소리 굴도 있고 담비가 안 보이더니 보이더라고요.
그래서 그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일단은 안착을 시켜 놓고서 나중에 종자벌을 거기다가 안착을 시키려고, 그리고 마음 먹고 해놨어요. 근데 역시나 뭐 자리가 안 좋으니까 벌은 안 들어갔네요. 안 들어와요. 아니 뭐 초장부터 놨어야 되는데 뭐 논지는 뭐 얼마 안 돼가지고 기대는 안 해요. 그래서 요 옆으로다가 한두 개 더 자리를 만들어서 종자벌을 높은 데 있는 걸 여기다가 내려다 놔야 되겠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집에는 절대 저는 안 갖다 놓습니다. 집에를 제가 몇 번 갖다 놨는데 저 집도 야산이에요. 거기도 해발 200m예요, 우리 집이. 그런데 어떤 현상이 나냐? 그 앞에 봤던 주위에 좀 동네 몇 가구가 있는데 또 우리 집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무에 살충제를 주게 되고 또 뭐 옆집에서 뭐 고추에다 또 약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 벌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아예 산에다가 그냥 놔두고 그냥 자연 그대로 뭐 그냥 하고 있어요, 지금 현재. 그러다 보니까 이 짐승들한테 많이 빼앗기고 또 꿀 뜨고 나서도 얘들이 그냥 많이 망가뜨리고 그래요. 작년에도 20개를 종자벌을 만들어 놨는데 아유, 4개 건졌어요, 4개. 아유, 그래, 종자벌을 할 마음이 어떤 데는 안 생겨요. 예? 힘들게 해서 해놨더니 다시 내려와서, 아까 그 벌통입니다. 여기 세면으로다가 여기가 비탈이에요. 제가 이 보록보로 갔다가, 예? 한 5년, 5, 6년 됐나요? 세면 발라가지고 딱 해서 안착시켜 놨어요. 아주 아주 편하고 좋긴 해, 해놓으니까. 이게 우연치 않게 또 여기가 들어오는 바람에 계속 종자벌로 좀 쓰고 있어요. 아, 벌 세력은 참 많네요. 예. 이만 여기서 이제 줄이고요. 또 다음 장소에 가서 또 이어가지고 화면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이만 줄이겠습니다.